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인물로 손꼽히는 빌 게이츠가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럭에 출연을 확정지었습니다. 세계적인 부호이자 자선가 빌 게이츠가 유재석과의 만남을 통해 기부 철학과 인류애적 가치관을 전할 예정으로 방송 전부터 글로벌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. 티비엔은 오는 팔월 중 방송된다고 발표했습니다. 유재석과의 특별한 대화를 통해 인류 복지, 기술 혁신, 기부 철학 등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눈다고 예고해 시청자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. 한편 빌 게이츠는 마이크로소프트 공동 창업자로 피씨 시대를 연 디지털 혁명의 설계자로 꼽힙니다. 최근에는 이천사십오 년까지 자신의 재산 구십구 퍼센트를 사회에 환원하겠다는 계획을 발표해 전 세계적으로 큰 울림을 줬습니다. 씨제이 이엔엠은 유퀴즈는 다양한 삶의 이야기를 존중하며 인간 존엄의 가치를 전달하는 프로그램이다. 이는 모든 생명은 동일한